이 중에서 뭐가 눈에 띄시나요?
뭐 한화 거 위주로 뭐 저는 보는데 올해 가을 야구는 진짜다라고.
진짜다.
그러니까 이게 아까 우리 정민철 해설위원님도 가야 돼요라고 대답해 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한화 팬이 아닌 여러 구단의 팬들, 또 많은 전문가들이 가을 야구에 진짜 갈 거라고 꼽았다는 거는 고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 기쁨과 약간 두려움이, 걱정이 공존하는 이런 한 줄 평인 것 같아요.
아.
가야만 된다.
네, 가야 될 것 같아요. 모든 팬들이 간다고 생각하는데 못 갔다? 그러면 또 뭐라고 하겠어요? 거봐라, 한화는 안 되지. 이런 또 얘기들을 듣게 되기 때문에 꼭 가야 되는 시즌입니다. 올 시즌 한화. 예.
눈물을 흘리시는 거 아니죠?
근데 저는 진짜로 한화를 이제 한 요 시기 때 항상 이제 한화를 5강을 넣었습니다.
예.
음.
예, 근데 5년째 넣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예, 적이 좀 없다.
아니 작년부터는 좀 넣을 수 있는데 그 전부터는 거는 조롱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래도 이제 한화는 뭔가 한번 독수리 날개짓 할 때가 되었다라고 저는 그 타이밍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참
아니 그 전에 10, 10, 10 그랬는데
근데 매직박님은 사실 항상 하위권이라고 생각 안 하셨잖아요.
라고 생각했어요. 아 이게 뭐라 그래? 아 지금 우승팀 준우승팀 불러는 이런 거 하려고 저 불렀죠.
아, 그럼 매직박님이 <laughs>
아니 하위권인데 어떻게 하위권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. 하위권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잘했으면 좋겠다고 항상 응원을 하는 거고.
야.